헝그리앱 티비.
하스스톤의 신규 모험 모드 검은바위산의 두 번째 지구인 화산 심장부가 개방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하스스톤 모험 모드의 두 번째 컨텐츠인 검은바위산은 검은바위 나락, 화산 심장부, 검은바위 첨탑 등 총 다섯 개의 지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각 지구는 지난 사월 삼일 첫 번째 지구 검은바위 나락을 시작으로 매주 순차적으로 공개되고 있는데요. 이번에 공개된 화산 심장부는 오래전부터 강력한 힘을 원했던 검은 무새 드워프들에 의해 아제로스에 소환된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가 군림하고 있는 곳입니다. 이곳을 지나려면 거대한 세 명의 우두머리를 상대해야 하는데요. 특히 각 우두머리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 차례로 신규 카드인 화염의 드루이드, 검은 날개 기술병, 임프 두목 카드를 각각 두 장씩 얻을 수 있고요. 화산 심장부 지구의 모든 우두머리를 쓰러뜨리면 새로운 전설 카드인 청지기 이그제큐투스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매주 새로운 지구를 공개해 질리지 않는 매력을 선보이는 하스스톤 워크래프트의 영웅들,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
헝그리앱 티비.